안녕하세요. 오늘 토요일이고 오늘은 소개팅 <laughs> 하러 가거든요. 근데 세종시 말고 대구까지 가야 돼요. 친구가 이 남자 소개시켜줬고 뭐 2주 동안 뭐 카톡이랑 전화 좀 많이 했고 오늘 내가 대구 가서 만나기로 했는데 좀 떨려요. <laughs> 뭐 소개팅 안 한 지 좀 오래됐는데 뭐 그냥 해보자고 생각했어요. 이 남자랑 얘기할 때마다 되게 재밌고 그냥 잘 안 돼도 괜찮으니까 그냥 가서 재밌게 놀고 <laughs> 좋은 데이트도 하고 다시 세종시로 와야죠. 영국에서 사람들 뭐 어플, dating 어플 같은 거 쓰거나 친구 소개? 아니면 일 때문에 클럽? 그런 거 때문에 사람들 많았는데 소개팅 문화 진짜 별로 없는 것 같아요. 한국에서 소개팅 3번 해봤는데 다 잘 안 됐어요. <laughs> 뭔가 소개팅 할 때 너무 어색하고 좀 부담스러워요, 사실. 영국에 그런 문화가 없어서 뭔가 어떤 질문 물어봐야 되는지 아니면 어떻게 뭐 데이트 해야 되는지 진짜 모르니까 그냥 어색하고 분위기 만들어야 되는데 만드는 것도 힘드니까. 근데 어제 친구들이랑 술 먹어서 얼굴 좀 부었는데 괜찮겠죠? Oh well. 근데 반월당역 왜 이렇게 커요? 기억 안 했는데 엄청 크잖아요. 사람도 엄청 많고 토요일이라 뭐 사람 많을 수밖에 없는데 어디로 가지? 아니, 나 대구까지 왔는데 남자는 연락 안 받았어. 근데 뭐 이별 아니겠죠? 오케이, 연락 받아서 이제 그 남자 있는 곳으로 가는 중. 좀 졸린데? 오랜만이라서 좀 졸린데?
Let's go. 이거 뭐야?
와우.
이거 뭐야? 선물?
사실 운동하는 사람도 여기 상처 정말 많잖아.
그쵸.
나도 그렇거든.
맞아. 운동하는 사람들 다 그래.
어제 노래 너무 잘 부르던데?
어? 나 노래 잘 부르지.
응, 잘 불러.
나 고등학생 때 뭐 음악이랑 미술 전공해서
뭐 못하는 게 없어, 예체능으로.
나 못하는 거 엄청 많은데 자전거 못한다니까? 수영도 못하고. 아, 나 빙수 좋아한다고 했지. 너무 예쁘잖아.
둘 다 예쁘십니다.
둘 다 예뻐?
네. 첫 잔은 먼저 드시죠.
<laughs> 근데 맛있어 보이.
응, 맛있어, 이거.
맛있어?
응, 진짜 그냥 좋아할걸?
무슨 과일 제일 좋아해?
여기.
딸기?
어, 진짜 맛있어.
맛있어.
요 맛있게 먹자요.
맛있어.
맞지?
근데
응.
너무 차가워. 대구 대프리카라고 하잖아.
응. 응. 대프리카?
대프리카.
네. 그거는 옛날의 명성이고, 요즘은, 응.
요즘 아직 대프리카야. 너무 덥잖아, 대구.
겨울이 너무 좋아, 지금.
겨울 너무 좋아요?
제일 좋아.
왜?
차라리, 나 여름 별로 안 좋아해.
차라리 뭐 겨울에 추우면 옷 입을 수 있잖아.
응. 응. 입으면 되잖아. 응, 응, 응.
근데 더우면 밖에서 다 벗으면 경찰 부를 거잖아.
그래서 잡혀가시려고. <laughs>
오빠보다 애기죠.
맞죠?
<laughs>
한참 얘기죠. 응애 응애 하고 있죠.
그쵸? 몇 살, 우리 몇 살 차이 있었지? 열, 10살.
10살? 9살? 10살? 응이가 20,
99년생.
10살, 9살 차이 나네.
9살 차이.
99?
9살 차이. 봐봐, 아저씨.
맞죠? 저는 절대 그런 거 부정하지 않습니다.
<laughs> 볼링 치러 갑시다.
네, 저는 은행입니다. 여기 있습니다.
우리 나중에 같이 운전하자.
내가 못 따라갈까?
맞아, 이 봐봐. 아, 운전하는 여자 좋아했어요?
아, 당연히 좋죠. 제일 좋아합니다.
제일 좋아해요?
네, 제일 좋아합니다.
다른 거 여자, 어떤 여자 좋아하세요?
이러신 분?
네?
이러신 분?
이러신 분?
네, 이런 분?
와, 고백했어요? 고백한 거예요? 나 좋아한다고?
그렇네요. 그렇네요. 아, 이렇게 해야 되나요?
고백한 거예요?
이렇게 해야 되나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I love. 네, 저녁 먹으러 왔는데 뭐 재밌는 얘기 많이 했고 보링도 너무 재밌었어. 좋네요. 뭐 시킬까? 내가 먹고 싶은 거 시킬 수 있다고 해서
맛있어. 나 진짜 맛있어.
진짜 시원해.
응, 그러니까.
내가 줄게요.
감사합니다.
열어주세요. <laughs> 열어줘.
다 따신 거 아닌가요? 상당히 먹겠습니다. 예? 아, 시원해서 좋아. 아,
시원해.
딱 그 느낌. 아, 얌.
냠. 냠이. 와사비 제일 좋아. 맛있게 먹었나요?
아, 맛있게 먹었죠. 배 터진 줄 알았어요.
저도요.
빵 하고.
<laughs>
맛있게 드셨나요?
만화가 보니 네.
다행입니다.
네 나왔어요. 이제 2차로 이자카야.
이자카야.
이자카야 가는 중인데 와, 시끄럽다.
이런 데는 어때요?
거기?
아, 여기는, 메뉴는. 여기도 똑같다. 야키소바하고 오코노미야키.
나쁘지 않아. 아, 그래?
한번 물어볼까?
여기 갈까? 응. 와. 나 이거 운동할 때 진짜 좋더라. 포켓몬 봤지?
어, 나 알아. 아, 이런 느낌이 좋아. 이런 거. 예, 맞아, 맞아.
이거 운동할 때 진짜 좋아.
그래.
어땠습니까? 만화 보니까?
영광이었습니다. 자, 너무 이 두근거림을 주체할 수 없었네요.
또 만나고 싶나요?
다음 주에 또 한 번 더 제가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요?
네.
그럼 다음 주에도 두 번째 데이트 신청하겠습니다.
제가 신청해야죠.
<laughs> 알겠습니다.
예.
받을게요.
<laughs>
이제 세종시로 다시 가야 돼요. 오늘 재밌게 놀았고, 근데 다음 주에도 만나기로 했으니까 다음 주에도 봐요. 바이. 이제 집에 가는데 오늘 너무 좋았고, 그 남자랑 말도 잘 통했고 재밌는 얘기도 많이 했고, 우리 다음 주말에도 보기로 했는데 그냥 봐야죠. 그럼 다음에도 봐요.